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이렇게 밤늦게 이렇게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오늘 쇼츠 그거 올린 거 있잖아요. 그게 이렇게 해서 쇼츠로 이렇게 3월 19일 영상 이렇게 해서 쇼츠로 올렸는데 인기가 어마무시하더라고요. 몇 회가 나왔냐면 208회가 나왔습니다. 208회. 제가 아마도 제일 높은 조회수가, 쇼츠 조회수가 아마도 그 49회? 네. 내일 찍은 것도 아니고 오늘에서만 208회를 찍다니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저거 사실상 이렇게 제가 이 채널 운영하는 거는 쇼츠로 많이 조회수가 나오고 달달하게 뽑히고, 이제 영상으로는 달달하게 좀 안 뽑히는데 영상까지 달달하게 뽑히면은 제가 인기가 꽤 많아지면은 제가 멤버를 한번 구하려고 합니다. 그럼 멤버가 있으려면 어느 정도 인기가 있어야 되겠죠, 여러분? 맞죠, 여러분? 그래서 저희가 인기가 많아지면 또 저가 인기가 많아져서 또 친추하고 싶은 사람들이 몇몇 있을 거고 있을 거예요, 아마도. 그러면은 인기가 많아지면 그때 또 친추 이벤트도 받고 또 여러 가지 많이 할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208회 저한테는 정말 큰 힘이 됐습니다. 그러면은 계속 계속 올려지는 쇼츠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영상은 이게 좀 잘 달달하게 안 뽑히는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들어가시면은 제가 방금 막 봤는데 이렇게 들어가시면 영상은 잘 별로 안 나와요, 여러분. 이렇게 그래서 좀 영상을 많이 봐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쇼츠에서는 엄청 잘 나와요, 여러분. 처음에 올린 영상이 이거 모찌엘 영상인데 한번 들어봐 주세요. 24명 중에 3명이 눌렀어요. 그래서 이런 것도 찾아서 좀 눌러주시고요, 여러분. 그리고 두 번째로 올린 영상 이거예요.
네, 그리고 세 번째로 올린 쇼츠 이렇게 했는데, 처음에는 로블록스를 이게 안 올려야 해야 되겠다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여기 중에서 인기가 제일 안 나왔거든요. 제일 안 나와가지고 아, 그냥 안 올려야 되겠다 해서 그냥 어쩔 수 없이 올릴 그게 없어서 그냥 이렇게 올렸습니다. 근데 엄청 잘 해주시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또 5회 나왔습니다. 이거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지만 일단 208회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제가 많은 영상, 많은 쇼츠를 올릴 테니까 여러분 인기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금 얘가 너무 빨리 올라서 지금 살짝 버프가 걸려서 그런 건데, 내일 되면 아마도 이거 208회 쇼츠가 여기 있을 겁니다. 그리고 얘네들을 한 칸씩 다 한 칸씩으로 다 밀려날 거고요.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이것도 20회만 넘으면은 저는 만족합니다. 사실상 이게 거의 다 20회가 넘는 영상이기 때문에, 거의 절반 넘기가 20회가 넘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20회가 거의 넘고 있고, 이 영상이 조회수가 4회 나왔고, 그리고 이거는 3회, 요거는 오늘 올려서 그런 거예요. 요거 이 영상이랑 이 영상이랑 이 쇼트랑 그리고 이 쇼트, 그리고 이게 진짜 잘 나왔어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리고 좋아요 8개, 8개도 최초입니다, 쇼츠 중에서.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게시물도 이렇게 올리니까는 여러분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여러분, 그리고 또 좋은 소식이 하나 있는데, 여러분 구독자 13명이 달성했습니다. 오! 13명이 오늘 2명이 올랐거든요. 그리고 어젠가 어제 구독자 2명이 또 늘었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구독 취소하셔도 좋으니 구독 제발 한 번만 눌러주세요. 제가 아무리 잘 나와도 사실상 아직 한참 남았기 때문에 일단 여러분 감사합니다. 208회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은 내일은 과연 어떤 영상으로 찾아올지 기대를 많이 해주시고요. 내일은 그 진주랑 금모타 대결을 올릴 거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208회 정말 감사드리고요. 자, 내일은 과연 얼마큼 오를지 궁금하네요. 기대치가 많은 만큼 여러분들이 많이 봐주셔야 되겠죠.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마칠게요. 안녕.